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오늘 저는 배우 송혜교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혜교 씨가 데뷔하고 난 뒤에 지금까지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대표적인 게 바로 스폰서 논란입니다. 여배우들이 사실 한두 명이 있는 거 아닌데 유독 송혜교 씨에 대해서 스폰서 논란이 지속적으로 있었고 그 종류도 다양했었는데요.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송혜교 씨와 관련된 스폰서 논란이 어떤 게 있었는지, 그리고 왜 애당초 이런 식의 논란이 시작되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송혜교 씨는 과거 가을동화에 출연해서 정말 큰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그 인기를 기반으로 해서 중국의 씨에프 활동도 할 수가 있었고 배우로서도 중국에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워낙에 인기가 많아서 그럴까요? 송혜교 씨를 둘러싼 논란도 상당했습니다. 그거는 바로 충격적이게도 스폰서 루머였는데요. 사실 스폰서 루머가 한두 번 나왔던 건 아닌데요. 이천십삼 년 당시에도 제기가 됐었고요. 그 대상만 하더라도 굉장히 다양했습니다. 처음에는 새누리당의 유력 정치인이다 이런 얘기가 있었고, 나중에 또 시간이 가고 난 뒤에는 중국 활동을 하다 보니까 중국에서 스폰을 받았다 이런 식의 루머가 있었죠. 새누리당 유력 정치인으로부터 스폰을 받았다, 중국 활동을 할 수 있었던 것도 장쯔이의 소개로 만나게 됐던 스폰 덕분이었다, 뭐 여러 가지 종류의 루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루머 말고 그 전에 송혜교 씨와 관련된 또 다른 인물이 한 사람이 있는데요. 놀랍게도 그 사람은 두산의 박용만 회장입니다. 송혜교 씨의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눈에 띄는 한 가지 게시물이 있는데요. 좋은 책 감사합니다 라면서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은 듯한 책 한 가지를 공개했습니다. 그 책은 바로 박용만 회장이 썼던 책이었는데요. 당시 그거를 두고 송혜교 씨가 박용만 회장과 뜻밖의 인연이 있다 이런 식의 기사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박용만 회장과 송혜교 씨 두 사람 사이에 친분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사실 두 사람에 대한 얘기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아니라 훨씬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이천구 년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장영신, 박용만, 송혜교 세 사람이 이웃사촌이 됐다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장영신이 누군지 모르실 수도 있는데 애경그룹의 회장이 바로 장영신 회장입니다. 근데 특이한 것은 한국에서 세 사람이 이웃사촌이 됐다는 게 아니라 뉴욕의 맨해튼에서 이웃사촌이 됐다는 거거든요. 해당 콘도는 그때 당시에 세계에서 집값이 가장 비싸다 이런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필이면 이 콘도에 송혜교 씨와 장영신 씨와 박용만 세 사람이 전부 다 이웃사촌이 됐던 겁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것이 무엇이냐면 세 사람이 콘도를 구입한 시기가 묘하게 비슷하다는 겁니다. 송혜교 씨는 이천팔 년도 이월 달에 십칠억을 주고 콘도를 구입했고요. 장영신 씨는 이천팔 년도 오월 달 삼 개월이 지나고 난 뒤에 구매를 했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박용만 회장도 마찬가지로 이천구 년도 일월 달에 구입을 했습니다. 우리가 저런 식으로 고가의 아파트를 구매한다고 하면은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투기를 하는 것이다, 아니면 뭐 세금 탈루를 하는 것이다, 뭐가 됐든지 간에 목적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박용만 회장과 송혜교 씨의 목적이 뭔가 좀 묘했어요. 송혜교 씨는 그때 당시에 영화 패티시를 찍고 있었는데요. 영화 촬영을 할 때 안정적인 연기를 위해서 뉴욕에 집을 마련했다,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박용만 회장의 경우에는 이백칠십사만 달러짜리 집을 구매를 했는데 은행의 대출 팔십오 퍼센트를 받고 구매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산인프라 미주지사의 모 이사가 위임장을 받고 해당 거래를 처리했는데요. 근데 그때 당시에 논란이 됐던 게 구입 배경이었습니다. 삼백만 달러짜리 아파트를 구입했던 이유가 호텔이 지겨워서라는 거예요. 당시 두산그룹은 출장을 많이 가는데 이 과정에서 호텔 비용만 연간 십만 달러 가까이 소요가 된다면서 그래서 구입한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출장을 자주 가는데 호텔 비용이 아까워서 콘도를 구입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더 이해가 안 갔던 것이 당시 두산 측에서 미국에서 밥캣 등을 인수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밥캣의 본사는 미국 서북부 지역이 노스다코타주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맨해튼에 있는 콘도를 사놓고서는 비행기를 타고 다닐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국민들이 듣기에는 납득이 안 됐던 겁니다. 아니, 호텔 비용이 아까워서 콘도를 산다고 하면은 사업적으로 유리한 지역에다가 사야지, 비행기를 타고 왔다 갔다 할 법한 그런 거리에다가 사놓고 하필이면 그 콘도를 또 송혜교 씨가 샀던 콘도다 보니까 그런 식의 루머가 나왔던 거죠. 어쨌거나 결론적으로 이거는 사실관계가 확인이 안 된 루머입니다. 그러나 충분히 그때 당시 국민들은 그런 식의 의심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콘도를 둘러싸고 문제가 제기됐던 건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선 일단 첫 번째로 살펴봐야 되는 사람이 장영신 회장인데요. 이천팔 년도 오월 달에 장영신 회장은 삼십구 층 에프 일 호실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부동산 서류를 보면은 뭔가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장영신 회장이 샀던 게 삼십구 층의 에프 일 호실이었는데 그거를 구매한 지 하루 만에 팔아버렸던 겁니다. 누구한테 팔았냐? 하필이면 층과 호수가 굉장히 비슷한 삼십구 에프 일 프로퍼티라고 하는 법인에다가 그거를 팔았던 겁니다. 근데 그 법인에 대해서 알고 보니까 장영신 회장이 판매하기 이 주 전에 설립이 됐던 법인이었고 사실상 유럽의 유일한 조세 피난처다라고 불리는 영국령 맨섬에 설립이 됐던 그런 법인이었던 겁니다. 더 이상한 것이 무엇이냐? 매각 가격이 빵원이었습니다. 이백만 달러짜리를 사가지고 빵원에 되팔았던 거죠. 그런데 저 콘도를 둘러싸고 예상치 못했던 한 명의 인물이 더 등장을 합니다. 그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손혜원 의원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시죠? 손혜원 의원의 목포 투기 때문에 굉장히 시끄럽지 않았습니까? 일 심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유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그 손혜원 의원이 알고 보니까 미국 뉴욕에서도 부동산 투자를 했는데 감이 좀 오시죠? 하필이면 손혜원 의원이 샀던 부동산이 바로 송혜교 씨가 샀던 그 콘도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뉴욕 맨해튼에 있는 저 콘도를 둘러싸고 별별 얘기들이 다 나왔던 거죠. 투기를 위해서 샀던 것이다, 세금 탈루를 위해서 샀던 것이다, 뭘 위해서 산 것이다, 별별 얘기가 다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논란의 한가운데 있던 사람이 누구였던 거예요? 송혜교 씨였던 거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송혜교 씨에 대한 사건이 결국에 터집니다. 바로 세금 탈루 의혹이 터졌던 것인데요. 오십구억 오천삼백만 원을 필요 경비로 신고를 했는데 그 중에서 구십이 점 삼 퍼센트에 해당되는 오십사억 구천육백만 원을 증명서류 없이 신고했던 겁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송혜교 씨 측에서는 계산이 잘못되었던 것이다, 인정하고 바로 냈다, 숨기려고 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무서에서 한 푼이라도 더 뜯어내겠다고 얼마나 그거를 꼼꼼하게 계산하고 얼마나 그거를 꼼꼼하게 챙깁니까? 그런데 저거는 지금 오십억이 넘는데 그거를 세무서에서 계산 실수를 한 것이다, 믿을 수가 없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저 믿을 수가 없는 얘기를 주장했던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 놀랍게도 정철승 변호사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정철승 변호사가 나와서 송혜교 씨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세무 직원이 잘못한 것이다, 이런 식으로 주장했습니다. 요즘 한창 계속해가지고 논란이 되고 있는 사람이 정철승 변호사인데 왜 뜬금없이 정철승 변호사가 여기에 등장을 할까요? 알고 봤더니 송혜교 씨의 소속사가 유나이티드 아티스트 에이전시라고 하는 곳이었는데 거기에 설립 대표가 누구였던 겁니까? 정철승 변호사였던 거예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정철승 변호사가 저런 식으로 주장했습니다. 송혜교 씨의 잘못이 아니라 세무서에서 잘못한 것이다 라고 했는데 전문가들의 생각은 좀 달랐죠. 탈세 방법 자체가 너무 단순하고 무식하다. 한두 푼도 아니고 오십사억이나 가까이 되는 돈을 증명서류 없이 낸다라는 거, 송혜교 씨와 아무 의논하지 않고 그거를 처리했다라는 거, 그거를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다는 거죠. 하도 저게 말이 안 되다 보니까 일각에서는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 사실상 이거는 세무서에서 송혜교 씨를 봐주게 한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주장을 했던 사람이 누구냐? 놀랍게도 바로 박범계 법무부 장관입니다. 박범계도 뭐라고 합니까? 오십억 상당히 영수증 하나 없이 무증명 신고가 됐다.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세무탈세, 탈세 의혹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애당초 세무서에서 세무조사를 대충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의혹을 제기했죠. 실제로 세무서와 관련돼서 묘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송혜교 씨가 탈루하기 직전에 모범납세자로 선정이 됐었는데요. 모범납세자로 선정이 되면 국세청으로부터 최대 삼 년 동안 세무조사를 면제 또는 유예받을 수가 있습니다. 글쎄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엔 어떻습니까? 정철승 변호사가 주장을 하는 것처럼 송혜교 씨의 세금 탈루 의혹 자체가 그냥 단순하게 세무서 직원의 실수 때문에, 계산착오 때문에 벌어진 그런 해프닝이었을까요? 왜 도대체 여자 배우가 한두 명만 있는 게 아닌데 유달리 송혜교 씨에 대해서만 여러 가지 논란이 나올까? 제가 참 의문스러웠는데 송혜교 씨에 대해서 알아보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